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삐롱 질러볼게요.
네, 삐롱 질러주세요. 게임 안 지켜요.
다운이요. 아이고, 아, 보고 있네요. 아.
Mission clear.
이번 센터 질러볼게요.
네. 아, 월샷, 씨발.
아, 애전 하나.
에이 에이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Revenge shot.
에브드 하나, 에브드 하나요.
아, 뭐야, 아니, 여기, B가 왜 있어?
Mission.
이번에 A 지킬게요. 어, A 폭 터졌는데?
에이.
Revenge shot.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더 있어요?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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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주세요.
센, 필, 피쇼 간다, 피쇼 간다. 걔 필이야. 삐롱 조심해. 센 안 보다 삐롱 조심해. 삐롱 체크 한번 해봐. 라스트 몰라, 형들.
내리막스인 것 같아.
애쇼, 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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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전.
아, 온다. 아.
애전, 삼각대나 쓰레기통 뽑아봐. 삼각대 뽑아봐.
오!
나이스.
야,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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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세닌, 세닌. 나이스.
어, 다운. 이거 안 보여, 이거.
B방 들어, B방 들어. 형 앉아봐. 여기 앉아봐.
라스트 B방스나.
B방.
뭐야?
어.
아, 뒷길로, 뒷길로.
어, 사람만 있어도 돼.
아, 나, 나, 지금, 지금 가.
으아.
Mission clear. Blue team win.
A 뛰어, A 뛰어볼게. 같이 갈 사람 오세요.
이거 맞아?
형, 형 밀어야지.
아, 많다, 많다. 아래, 아래. 사운드 났잖아, 형. 어? 에?
나이스.
어, 이거 대문에 문턱에 걸려가지고 에임 벌어져서 어쩔 수 없어. 어, 누구 거야? 우리 거 아니지? 우리 거야? 안 보여, 시야, 오히려.
싫어야,
어, 비 썰어줄게, 썰어줄게. 기다려봐. 비 와줘, 나.
아, 피부 존나 많아.
아, 피사십, 피사십.
아, 씨발, 그냥 그랬어.
이겼다, 이겼다.
라스트, 라스트, 피숏이야, 피숏이야. 하나야,
나이스.
Red team win.
반갑습니다.
어, 로트 내리막 하이. 야, 내리막도, 내리막도.
아,
내리막 필인데?
아유, 나도 가지 말자. 아, 진짜.
아무것도 못하는데.
필 하나 있다.
Revenge shot.
어, 필 다운.
철다리 둘. 철다리 둘.
에방들인데? 에방들인데?
아니야, 아니야. 철다리 낙하. 형 더.
에방 하나 더. 다운, 다운. 하나 어디지 몰라.
방설한다, 우리.
어, 우리 방설?
확인.
피 백일걸? 피 백이라 생각하면 될걸?
Bomb has been planted.
위치 없어. B방이야.
방설.
B방에서 깜빡 간다.
나이스.
나이스.
야, 철다리 클리어 나갈게. 이거 쟤네 방법.
그, 방폭 두 개 빠졌다.
철다리 클.
방다운.
안 나가.
내리막 올라왔다, 내리막 올라왔다. 뭐야? 농구장까지, 농구장까지. 뒷길에 농구장, 뒷길에 농구장. 농구장.
필 다운 빠졌게.
넘어가. 헤드포존.
나이스.
나이스.
라플 먼저 이제 들어가. 고. 고.
와, 사이가, 사이가, 사이가. 절대 사이가, 절대 사이가.
하하하.
어우, 새끼.
진짜. 똑같은 새끼.
자, 사이가 다 녹았다. 한번 됐다.
저거 단샷으로 대가리 꽂아야지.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그거 말고 또 있다?
농구 있어. 어, 농구, 농구 있었어, 농구 있었어. 농구 있었어.
Mission failed.
바로 앞에. 칼폭 조심해.
내리막 있다.
아!
우리 방송이랑 계속.
어, 빼, 센칠, 센칠. 에이, 삐설 때, 삐설 때, 삐설 때.
어, 얘 방인데? 아이고, 풀어 방이다, 방, 방, 방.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야, 빼닌 형 각성했다.
나이스. 말린 거 포장. 나이스.
아, 아, 사이가 개족 같은 새끼들, 진짜. 아.
올라풀.
빼닌 다운.
설민 아니야?
야, 저, 야, 어, 다, 다리 밑?
어, 아, 야, 가지마, 기지 가지마, 기지 가지마.
사이가 계속 한, 씨발.
아니야, 사이가 아니야. 라플이야. 어, 지금.
또 바꿔줄 수도 있어.
아니, 아니.
어.
어, 나이스.
나이스.
그럼 어차피 해당
어, 너, 너 들어왔다는 줄 갈라 했는데.
에이클.
야, 내리막 필, 내리막 필.
또 살아있다.
다운이야.
야, 필 다운, 필 다운. 필 다운, 필 다운.
라스트, 세 명 다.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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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어? 똑같다. 피칠 그대로.
같이 같이.
나이스.
나이스.
땡.
어.
어? 스나 들어온다, 한 명? 대방 스나 가겠다.
센서야, 센서. 내리막 쓰나? 내리막 쓰나?
A 주지.
A 없어, A 없어.
내리막 쓰나?
A 방패?
야, 내리막, 내리막 스나.
A 방패?
아이고, B방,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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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야, 스나. B다, B. B 아니었어?
같이 다녀, 같이.
야, 우리 세 명.
같이 다녀.
줄줄이 소세지인 줄?
어, 깜짝.
아, 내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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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나.